안녕하세요, 지모카스입니다. <laughs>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언박싱 두 번째 하는 날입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언박싱에 들어갈 두 가지 물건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과 함께 뜯으려고 제가 이렇게 네, <laughs> 새 것처럼 그대로 택배를 가지고 온 것처럼 네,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먼저 첫 번째 오! 짜잔! 바나다 튤립 삼각대 블루투스 셀카봉입니다. 우와! 우와, 이게 이렇게 기능들도 있고요. 직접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설명서 있고요. 설명서. <laughs> 그 다음 오, 셀카봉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버튼식 이렇게 누르는 친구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이 친구가 어떤 기능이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뽑기도 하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는 친구입니다. 이게 이렇게 돌아가서 어, 너무 좋은 건데요. 어, 너무 좋은데요? <laughs> 너무 좋기도 하고 이거 괜찮구나. 진짜 이게 괜-, 괜찮은 친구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삼각대도 되고 직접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는 셀카봉도 가능해서 되게 가벼워요. 그래서 약간 어디 갈 때나 이렇게 옆으로도 이렇게 세로도 되지만 옆으로도 할 수 있는 기능적인 원리. 역시 바나다 최고인데요? <laughs> 최고인데요? <laughs> 한번 써보고 여러분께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 우와, 정말 신기한데요? <laughs> 첫 번째 물건은 바로 바나다 튤립 삼각대 블루투스 셀카봉입니다.
아, 이거 너무 신기해요. 이렇게 해가지고. 네. 우와! <laughs> 이렇게까지 늘어나는 친구이기 때문에, 이렇게까지 늘어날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괜찮은데요? 아주 좋은데요? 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자, 한번 열심히 촬영도 하고, 네, 들고 다녀서 사진도 찍을 수 있는, 네, 그런 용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친구는 약간 이제 버튼식으로 눌러가지고 찍을 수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좋은데요? 오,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자, 자, 다음 두 번째. 짜잔! 이게 뭘까요? <laughs> 일단 뜯어볼게요. 두 번째. 테이프가 붙여 있어가지고 조금 불편하네요. 자, 두 번째. 두 번째. 우와, 없네요. 총, 이 친구, 그 다음에 이 친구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요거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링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와, 이게 진짜 정말 장난 아닌데요? <laughs> 장난 아닌데요? 이 친구를 일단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뷰이기 때문에. 오! 오, 오. 일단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이거를 사실 제가 촬영을 하면서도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진짜 아 이건 아니다, 아 저건 아니다 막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촬영을 하면 좋은데 촬영하는 도구를 사려면 너무 비싸서 제가 그래서 못 샀어요. 그래서 이번에, 이번에 샀습니다. 쑥, 쑥.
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돌릴 수 있는 기능인가 봐요. 우와! 우와! 이렇게도 설치가 가능합니다. 우와, 대박. 우와, 너무 큰데요? 우와. 와, 이게 굉장히 좀 약간 무게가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 친구가 여기 위에 음, 이렇게 음, 이 친구를 돌릴 수 있고 이렇게 돌려서 <laughs> 돌려서 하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. 네. <laughs> 굉장히 이렇게 해서 돌려, 네, 돌려서 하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진짜 정말 이렇게 하는 약간 그런 진짜 유튜버가 된 느낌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신기해요. 너무 신기하고, 아, 진짜 이거는 해야지라는 음성이 있었는데, 오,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위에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그 위에 네. 이렇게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 위에를 이렇게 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. 와, 진짜 너무 신기한데요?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는, 네, 조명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버튼도 이렇게 누를 수 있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의 리뷰, 물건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언박싱 리뷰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눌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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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<laughs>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<laughs>